이제 오늘 화요일부터 엘롯라시코죠. 롯데랑 LG랑 하고 있는데 이제 어제 경기 보면서 제가 이제 조금 아쉬운 얘기, 조금 아쉽습니다. 어제 지금 롯데 기세가 장난이 아니에요. 장난이. 롯데가 정말 어마어마한 추세로 치고 나가고 있습니다. 어제 이겼으면 5승 1패죠. 근데 뭐 사실 키움도 어제 임지열 선수가 만루 홈런 치면서 진짜 키움도 정말 힘이 있는 팀이구나. 어마어마한 힘이 있는 팀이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키움도 이제 어제 졌으면 굉장히 좀 힘든 경기였는데 조금 뭐 기사회생? 키움 입장에서는 기사회생이었지만 이제 롯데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정말 이 기세를 엘롯라시코 하기 전에 치고 올라갈 수 있었어요. 근데 이제 어저께 8회 말 투수 운영, 어떻게 보면 김상수, 윤명준 선수가 나왔는데 윤명준 선수가 그 전날 또 잘 던졌고 어떻게 보면 좀 구승민 선수에게 조금 휴식을 주나? 약간 조금 아니면 윤명준 선수를 조금 많이 믿었다거나 약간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었어요. 근데 뭐 사실은 어제 5대3 정도 됐을 때 굉장히 구승민 선수가 밀고 나왔으면 하는 느낌도 많이 들었습니다. 구승민 선수 좀 밀고 나왔으면 하는 생각도 좀 들었었는데 윤명준 선수를 좀 많이 믿고 냈죠. 근데 어제가 이겨서 완전 기세가 완전히 올라간 상황에서 사실 4승 2패도 주간으로 따지면 롯데가 어마어마하게 잘했어요. 지금 뭐 선발 투수들이 워낙에 잘하고 있기 때문에 잘했는데 이제 지금 승리 방정식이죠. 어떻게 보면 구승민, 김원중 선수가 이기고 8회까지 이기고 있는 상태에서 못 나와서 역전패 당했다는 게 저는 이제 그게 약간 아쉽고 뼈아프다, 롯데 입장에서. 예. 그래서 조금 이제 롯데와 LG 이제 이번에 두 기세 좋은 팀들이 드디어 맞붙습니다. LG에서. 그러니까 지금 봤듯이 뭐 우승을 할지 안 할지 어떤 팀이 할지는 이제 이번 LG 경기를 봐야 됩니다. 예. 그러니까 뭐 결국 지금 있는 건 롯데는 선발 투수도 좀 있지만 필승조들, 김상수, 구승민, 어떻게 보면 김원중, 이 필승조들이 워낙 잘 막아주고 있기 때문에 1, 2점 차이에 8, 9에는 문단속은 정확하게 했는데 이번에 이제 약간 그 공식이 좀 깨졌죠. 예, 그 공식이 깨진 바람에 제가 이제 역전패가 뼈아픈 이유라고 이게 설명하는 이유가 중요한 건 나와서 깨진 게 아니라 못 나오고 이제 뒤집어졌죠. 필승조가 안 나온 상황에서 그게 또 하나 더 뼈아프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거는 이제 일주의 마지막 주고 말 그대로 이번 주 내일부터 있을 LG와의 경기죠. LG와의 롯데와의 경기. 두 기세 좋은 팀들이 <laughs> 과연 이 1위와 3위 팀의 경기죠. 굉장히 강력한 재미난 화수목 경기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황성빈 선수도 뭐 어떻게 보면 이제 뭐 출전을 또 한다고 하고, 지금 여러 가지 롯데에서는 또 호기운이 많죠. 지금 굉장히 좋은 선수들 계속 또 투입되고, LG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이민호 선수 돌아오고 굉장히 이제 좋은 선수들. 근데 이 선수들이 과연 게임 감각이 얼마나 잘 받쳐줄까. 또 지금 굉장히 두 팀 다 기세가 세기 때문에 이 서로가 강팀들이 붙었을 때 과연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 그게 이제 굉장히 아까도 얘기했지만 엘롯라시코는 그냥 상관없이 진흙탕 싸움이에요. 그냥 막 마구잡이로 막 진흙탕 싸움을 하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게 지금 엘랄로시코입니다. 그러니까 뭐 롯데는 한현희, 박세웅, 스트렐리가 나올 예정이고, LG는 이제 이민호, 켈리, 프레코. 어떻게 보면 정말 이 잘 나가는 팀의 선발진들, 뭐 피할래 피할 수 없는 승부들이 지금 펼쳐지고 있습니다. 뭐 롯데 입장에서도 한현희가 지금 기세 좋죠. 박세웅, 스트렐리 다 좋습니다. 그리고 LG 입장에서는 이제 이민호 선수가 과연 그런 공백을 어떻게 잘 메꿀까. 그 다음 켈리 프레코는 뭐 워낙 검증된 기본적인 2, 3실점에서 맞고, 뭐 물론 켈리가 초반에 좀 안 좋았지만, 예. 그러니까 결국은 지금 뭐 원하님도 얘기했지만 엘롯은 분석 의미가 없어요. 예. 기세 싸움이고 지금 두 팀 다 워낙 막강한 팀이기 때문에 굉장히 재밌을 것 같다. LG 우승 많은 팀들이 바라죠. 근데 또 LG 우승 과연 할 수 있을까요? 라는 많은 의구심들을 매는데, 진짜 원래는 저는 LG는 그리고 롯데는 그리고 모든 프로야구가 거의 평균화가 됐기 때문에 정말 누가 우승할지 몰라. 지금 전력으로만 보면 LG 전력도 굉장히 단단합니다. 그래서 원래는 누가 1위로서 늘 그랬죠. 1위가 정규리그 1위가 그런 만큼 중요합니다. 정규가 1위가 어마어마하게 중요하다는 이유가 바로 거기 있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뭐 우리가 얘기했던 지금 롤렉스, LG에 있는 롤렉스랑 또 어떻게 보면 일본 술 있죠. 장인이 만들었다는 그 일본 술.
그걸 이제 LG가 먹을 수 있는. 야, LG 롯데 최건호님이 얘기한데 이미 2만 장 표 팔렸다고 하잖아요. 화요일 경기고 뭐가 없습니다. 지금 인기를 지금 이끌고 있거든요. 아, 재밌죠. 정말 이게 거의 뭐 미리 보는 포스트 시즌하고 다름없죠. 더구나 지금 최고로 기세가 오른 그런 팀들이 지금 붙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뭐 쓱도 있지만 지금 LG가 쓱을 상대할 때도 보면 굉장히 상대를 잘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LG도 지금 충분히 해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LG, 롯데 사실은 다 원래 5강에 들어가면 누가 될지 아무도 모르는데 다 모든 팀들이 내가 봤을 때 적기라고 봐요, 지금. 예, 다 적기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뭐 사실 뭐 다른 경우는 승 얘기, 쓱은 뭐 사실 SSG는 보다시피 강해요. 예. 강하기 때문에 SSG는 단단하잖아요, 팀이. 김광현도 있고 말 그대로 뭐 외국인 선수 2명, 지금 뭐 쿠바산까지 엘리아스까지 와서 지금 뭐 하고, 거기에다가 외국인 타자. 쓱은 원래 단단한 어떤 그런 구심점이 있기 때문에 붙고, 결국은 우리는 LG나 롯데냐, 예, LG나 롯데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물론 흥행도 이끌지만, 우승, 그 서로가 우승에 대한 그 갈증이 있잖아요. 뭐 롯데는 뭐 2000년도 들어와서 우승 못하는 여러 가지가 있죠. 그러니까 이런 팀들이 우승을 해야 조금 흥행도 있고 야구 팬 여러분들이 보기 좋습니다. 계속 계속 저는 항상 약자 팬이잖아요. 그래서 황성빈 선수 올라오지 않았나요? 그러니까 항상 약자 팬이니까 조금 우승 안 했던 팀들이 저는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내일부터 롯데와 LG전을 한번 보면 여러분들도 원래 이 기세가 누가 더 강할지 그걸 충분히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원래 저는 분명히 좋게 좋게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